안녕하세요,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 자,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이제 화분인데요. 오늘 정말 어, 멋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딱 보시면 어, 이 화분이 지금 젊은 세대들한테 사실은 요즘은 이제 인기가 지금은 좋긴 한데, 제가 요 팟을 어, 사용해서 요것저것 심어 보면 이게 어떤 거를 심어도 참 잘 어울립니다. 참 잘 어울리고, 요게 이렇게 보시면 어, 형태가 어, 이렇게 약간 키가 어, 높은 볼, 이렇게 둥근 형태가 있고요. 이렇게 약간 수반처럼 낮은 형태가 있고요. 요렇게 각이 져가지고 이런 약간 그 클래식한 토분 형태의 이런 세 가지 디자인이 이제 있는데 총 열 가지입니다. 총 사이즈별로 전체가 열 가지인데, 제가 이제 이거를 말씀드릴 게 뭐냐면, 이 어떻게 이게 약간 플라스틱 재질 같은데 약간 고무 재질과 플라스틱 재질의 중간? 뭐 요 정도. 그래서 요게 이제 중국에서 이제 수입이 들어오는, 중국에서만 만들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이제 이게 생산이 이제 안 되는데, 이게 이제 약간 고무 재질과 약간 철 성분, 이 철 성분을 사용을 하는 게 어 약간 튼튼하게 하기 위함도 있는데, 이런 약간 빈티지한, 요렇게 보시면 이런 스크래치들이 자연스럽게 있어요. 이게 이제 뭐 원래 이렇게 이동하면서 기스가 난 게 아니고 자연스러운 스크래치, 요런 스크래치가 있으면서 약간 빈티지함을 약간 살려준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어 뭐 이런 아프리카 식물, 그 다음에 뭐 리톱스 이런 것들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음, 에오니엄 같은 경우도, 에오니엄도 이제 요런 형태의 화분에 에오니엄 심으신 분들도 너무 이쁘다고 하십니다. 너무 잘 어울리고요. 일반 플라스틱하고는 약간 어, 느낌이 달라요. 굉장히 무게감도 좀 있고 묵직합니다. 이게 가볍게 막 플라스틱처럼 이렇게 가벼운 느낌 아니고 약간 묵직함. 옛날에 우리 그 고무 다라이 약간 그런 느낌의 멋을 낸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오늘 이거 한번 소개 한번 드려볼게요. 요거 이제 처음에 이 말씀드릴 게 이제 요런, 자, 요거부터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 자, 이게 이제 약간 볼 형태인데요. 자, 제일 작은 것부터 일 호라고 할게요. 일 호. 자, 이 약간 그 U자 형태라고 해야 되겠죠? U자 형태. 이게 약간 수반형, U자형. 약간 저거는 이제 요건데 꺾임형. 약간 꺾임형. 요렇게 한번 구분을 해볼게요. 요 사이즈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입니다. 우리 그, 어, 아기자기하게 뭔가 이렇게 심어 놓기에 아주 좋은 사이즈인데, 이게 이제 가격하고 사이즈하고는 좌측 위에 보시면 이제 나와 있잖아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밑에 이렇게 사이즈가 다 표기되어 있습니다. 음, 구 점 오 센티미터. 앞에 나와 있는 게 이 입구 사이즈예요. 입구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고 키높이가 육 점 칠 센티미터. 아주 정확하게 섬세하게 사이즈도 나와 있고요. 구멍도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영 점 삼 리터 요렇게 아주 아담한 사이즈로 요렇게 형태. 지금 처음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이런 형태라는 거를 잘 한번 보시라고. 이게 이제 일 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보다 약 한 사이즈가 더 이제 큰 사이즈인데요. 자, 이거 내려놓고 해볼게요. 자, 요게 제일 작은 사이즈로 나온 아이고, 요게 이제, 어, 두 번째로 나온 아이입니다. 두 번째. 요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요 정도 차이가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십오 센티미터, 이 폭이 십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차 있으면 이렇게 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구천 원, 구천 원이고요. 어, 이렇게, 어, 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냐면, 처음에 제가 이걸 봤을 때 이게 뭐야 했는데, 이게 보면 볼수록 굉장히, 어, 세련됐어요. 굉장히 세련돼 가지고, 그래서 이제 소개를 하는데 젊은 분들이 요걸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인테리어용으로 해서 이렇게 심어 놓기도 하고요. 어, 수수하니까 질리지도 않아요. 질리지도 않고, 어, 일반 도자기 분보다는 가볍고 플라스틱보다는 무겁고 요 정도. 그리고 굉장히 튼튼한 거는 뭐 튼튼한 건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튼튼해서 요렇게 요런 정도, 요런 느낌입니다. 볼이 이렇게 두 가지, 이 번, 이 두 번째가 이 번, 자, 이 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호. 삼 호는 가격이 만 칠천 원이네요. 요런 정도 사이즈 차이가 납니다. 삼 호. 삼 호가, 삼 호는 위에가 이십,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자, 이 폭이 이십입니다. 폭이 이십 센티미터. 웬만한 이런 꽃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다 가능하겠죠. 이십 센티미터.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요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이게 세 번째. 자, 제일 큰 거, 좀 큰 아이들 심어야 될 때 요거 좀 큽니다. 이렇게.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런 사이즈 이렇게 차이 납니다. 아주 크고요. 어, 이 큰 사이즈는 어, 커지면서 두께도 좀 두꺼워지고 무게감도 좀 있습니다. 이게 삼만 육천 원. 절대 이 시중에 돌아다니는 싸구려분이 아니에요. 자, 중국에서 왔다고 해서 뭐 중국산이 안 좋네 이제 이런 말을 할 시기는 저는 이제 지났다고 봐요. 요거는 어, 입구 사이즈가 삼십, 어, 그리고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요걸로 요렇게 막혀서 어, 물을 담아도 되고, 이거를 꺼내시면, 이거를 이렇게 빼시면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자, 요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가끔 이 구멍을 더 뚫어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구멍 뚫어 주는데 화분 하나에 저희가 천 원씩 받아요. 천 원씩 받고 구멍을 어, 네 개를 상하 좌우 동서남북으로 음, 구멍 뚫어 드리는데 어, 비용이 발생합니다. 천 원 발생하고요. 어, 요 정도 구멍 하나로도 뭐 웬만하면 어, 다 가능하니까요. 구멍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일 호 작은 것부터 이게 일 호, 이 호, 삼 호, 자, 제일 큰 거 사 호입니다. 자, 볼 형태 보셨고요. 이렇게 사이즈는 요렇게, 자, 입구 사이즈도 요렇게 정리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두 번째로 한번 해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 사이즈 있습니다. 세 가지 사이즈 있고요. 자, 요거 제일 작은 것부터 해볼게요. 제일 작은 것부터 하면은 어, 키높이가 십 센티미터, 아니 아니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입구는 외경입니다. 밖에서 밖에까지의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라는 겁니다. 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는 팔 점 이 센티미터, 정확하게 팔 점 이 센티미터. 형태는 요런 형태. 같은 재질의 같은 모양인데요. 요렇게 요런 느낌이고요. 음, 약간 독특하죠? 요런 느낌의 아주 멋스러운 느낌. 자, 요거 제일 작은 사이즈고요. 요거 가격은 오천사백 원이네요. 오천사백 원이고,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로 요 형태. 자, 좀 키가 이렇게 위로 올라온 형태인데, 자, 요거는 정확하게 입구 사이즈가 십오, 높이도 십오. 딱 만들면 정사각형이 딱 되는 사이즈네요. 요렇게 정사각형이 되는 사이즈, 어, 그린쉽에서 만든, 어, 화분입니다. 요런 형태.
느낌. 자, 요거 가격이 만 천 원입니다. 이게 만 천 원, 만 천 원이고요. 제일 큰 사이즈고요. 요거 마찬가지로 이만 천 원이네요. 이만 천 원. 자, 요렇게 세 가지 사이즈 있는데, 어, 이 마지막 사이즈는 높이가 이십, 아니 아니 폭이 이십, 요, 여기 폭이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이십 센티미터. 어, 그렇죠. 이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높이가 더 높아 보이는데 높이보다 폭이 이 센티미터 정도 큽니다. 요거 두께 정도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작물을 심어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 일반 화초를 심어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딱 집에 이렇게 딱 검은색 화분에 이렇게 딱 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떨 것 같아요? 되게, 어, 세련돼 보이겠죠. 그냥 울긋불긋 울긋불긋한 화분들 이것저것 놓는 것보다 이렇게 딱 맞춰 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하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어제 말씀드렸는데, 어, 균, 충, 자, 만 오천 원씩 요거 물에 희석해서 쓰는 거 잠시, 어, 말씀드리고요. 자, 벌레는 요거 하나면 끝나고요. 바이러스도 요거 하나면 끝납니다. 자, 만 오천 원씩입니다. 요게 용량이 훨씬 많네요. 이백십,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게 백이십 밀리리터, 요렇게 만 오천 원이니까 혹시, 어, 살충, 살균 필요하시면 요것도 같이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 수반 형태입니다. 자, 납작한 볼 형태라고 보시면 되죠. 납작한 볼 형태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일 작은 게 이제 육천 원, 육천 원이고요. 이게 수반 볼 형태도 마찬가지로 이제 높이가 낮은데 이제 요런 게 일반 화분들이 좀 요런 형태들이 많이 안 나와요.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요런 형태로 된 화분에 심어야 되는 화초들이 분명히 있죠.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요렇게, 요렇게, 요런, 아우, 너무, 예, 이렇게 겉모습 보세요. 제가 자세히 이렇게 당겨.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입구 폭이 이십 점 삼 센티미터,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 사이즈가 표기되어 있어요. 높이는 칠 점 삼 센티미터, 약 일 점 오 리터, 일 점 오 리터의 흙이 필요하겠죠? 요렇게. 자, 요거 육천 원이고요. 제일 이제 수반 형태 중에는 제일 작은 사이즈 일 호입니다. 수반 일 호. 그 다음에 수반 이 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오 점 사 센티미터, 이십오 점 사 센티미터, 구 점, 높이가 구 점 이 센티미터, 만 사천 원이에요. 수반 형태. 그리고 이제 제일 큰 게, 어, 삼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요 정도 삼십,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요런 형태.
자, 요렇게 이게 이제 수반 삼 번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수반 삼 번이고요. 자, 요렇게 오늘 총, 어, 네 개, 세 개, 세 개 해서 총 열 가지 소개해 드렸고요. 요렇게 재고 남아 있고요. 어, 혹시 이제 같은 사이즈로 열 개 이상 시키시면 열 개당 저희가 오늘 열 개 하시면 플러스 일에서 십 플러스 일 해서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요. 물론 낱개 구매 세 개, 두 개, 한 개도 구매 가능하시고, 결제는요, 어, 현금으로 계좌이체 가능하시고요. 카드 번호 알려주시면 카드 결제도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정말, 어, 세련된 화분입니다. 세련된 화분 오늘 이렇게 새롭게 입고되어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